이게 삼각도법이고 순서가 바뀌는 게 일각도법이죠. 그죠? 자, 그래서 삼각도법으로 그린 것은 4번이 되겠습니다. 53번 배관도에서 유체의 종류와 문자 기호를 나타낸 것 중 틀린 것은 어떤 것입니까? 자, 1번에 공기 에어. 영어를 좀 아시는 분들이 좀 편해요. 그죠? 예, 공기 에어. 1번 맞죠? 2번에 가스, G, 가스 맞죠? 3번에 증기. 증기는요, 스팀이에요. S입니다. S. Steam, steam. 예, steam. W는 water죠? 물이죠. 그죠? S, steam. 요게 증기가 되는 것이죠. 영어를 아주 조금만 아시면은 쉬운 건데. 4번에 U, 연료유, 냉동기 U, 오일이죠. 기름, 오일. 그죠? 54번 리벳의 호칭 표기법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이건 여러분들이 외우시는 게 편합니다. 앞자만 따서요. 규, 종, 호, 길제, 규, 종, 호, 길제, 규, 종, 호, 길제. 요렇게 한 50번만 읽으시면은 외워집니다. 그죠? 55번 다음 중 일반적으로 긴 쪽 방향으로 절단하여 도시할 수 있는 것은, 네, 요거는 뭐예요? 하우징이 되겠습니다. 하우징 같은 경우에 길게 생겼어요. 네. <clears throat> 56번 단면의 무게중심을 연결한 선을 표시하는 데 사용되는 선의 종류는 무엇입니까? 그래서 무게중심선을 우리가 가는 2점 쇄선으로 사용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는 2점 쇄선은 가상선으로 알고 있죠. 그죠? 가상선. 그죠? 가상선. 57번 예, 용접 보조 기호의 현장 용접 기호는 현장에 가서 용접해라. 깃발. 깃발 모양 2번이죠. 그죠?